오래간만에 오셨네요. 어디가 뭉치세요? 제가 좀 주물러 드릴게요. 여기요. 하나, 둘, 셋, 넷. 꾹꾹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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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꾹이. 아프시면 오른손 들어주세요. 그 말은 달리 말하면 막 아파도 그냥 좀 참아라 이런 뜻이죠. 시원하세요. 그러면은 이번에는 저를 좀 만져주세요. 고양이 카페 오시면 이런 서비스 기본이죠. 이렇게 재밌는 고양이 카페 오시는 게 애견 카페 가는 것보다 훨씬 재밌죠? 그렇죠. 그치 오빠? 맞지?
그렇지. 애견 카페 가봐라. 똥냄새 나지. 헥헥거리지. 시끄럽지. 좋은 거 하나 없다. 고양이 카페 와가지고 이래 딱 힐링하는 그 맛이지. 아이고, 좋습니다, 손님.
아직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저처럼 이렇게 꾹꾹이 하듯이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